영어 단어 어원 분석. 이번 영상에서는 어근 flict를 알아보겠습니다. 영어의 어근 flict에는 때린다는 뜻이 있어요. 이 flict가 들어간 말로 afflict가 있는데요. 앞에 a는 접두사 ad에서 왔고 뜻은 to입니다. 그래서 afflict는 원래 누구누구를 때린다는 뜻에서 시작된 거예요. 지금은 afflict가 괴롭히다, 피해를 입히다, 시달리게 하다의 뜻입니다. afflict의 파생어는 affliction, 접미사 ion은 무엇을 하는 행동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어요. affliction은 고통이나 괴로움 또는 고민거리나 고통의 원인입니다. 다른 파생어는 afflicting, 접미사 ing가 붙으면 동사가 형용사형이 돼요. 그래서 afflicting은 고통스러운, 비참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또 다른 파생어는 afflictive, 접미사 ive는 어떤 성향의라는 형용사를 만들어요. afflictive, 고통을 주는, 괴롭히는. 또 다른 파생어는 afflictively, 접미사 ly가 붙으면 부사가 됩니다. afflictively, 고뇌나 고난을 주어 또는 비참하게. 또 다른 파생어는 afflicted, 접미사 ed는 무엇을 가진, 어떤 특징이 있는 이라는 형용사형을 만드는데요. 수동의 의미가 함께 내포되어 있어요. 그래서 afflicted는 괴롭힘을 당해서 괴로워하는, 고민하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또 다른 파생어는 afflictedness, 접미사 ness는 성질, 상태, 성격을 나타내요. afflictedness는 괴롭힘을 당함, 시달림이라는 명사입니다. 또 다른 파생어는 afflictor, 접미사 er은 뭐를 하는 사람이나 도구를 나타내서 afflictor는 괴롭히는 자, 들볶는 사람이 됩니다. flict가 들어간 또 다른 말로 conflict가 있는데요. 앞에 con은 together, 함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conflict의 원래 뜻은 서로 함께 때린다는 거였는데 이 뜻이 발전해서 충돌하다, 상충하다의 뜻이 된 겁니다. 이 단어는 명사로도 쓰이는데요. 명사일 때는 상충이나 대립, 다툼이나 논쟁 또는 갈등이라는 뜻이 됩니다. conflict의 응용은 conflict of interest. interest는 이익이에요. conflict of interest, 이해의 충돌입니다. 또 다른 응용은 conflict resolution. resolution은 해결인데 resolve라는 동사에서 왔어요. conflict resolution은 갈등 해소입니다. conflict의 파생어는 conflicting. 접미사 ing가 붙으면 형용사가 되는 거죠. conflicting은 서로 싸우는, 모순되는, 상충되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다른 파생어는 confliction. 접미사 ion은 뭐를 하는 행동이나 상태예요. confliction은 싸움이나 충돌입니다. 또 다른 파생어는 conflicted. 접미사 ed는 무엇을 가진, 어떤 특징이 있는 이라는 형용사를 만드는데 수동의 뜻을 같이 가지고 있죠. conflicted, 갈등을 겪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또 다른 파생어는 conflictual. 접미사 ual은 ial의 변형인데 어떠한 성질을 띠는 이라는 형용사를 만들어요. conflictual은 대립의, 대립적인 또는 싸우는 이라는 뜻의 형용사입니다. 어근 flict가 들어간 또 다른 말로 inflict가 있어요. 이때 접두사 in은 안으로란 뜻인데요. 안으로 때린다는 데서 비롯된 inflict는 타격이나 고통을 가하거나 준다는 뜻입니다. 형벌을 과한다는 뜻도 있어요.
응용은 inflict injury. Injury는 부상이나 상처입니다. Inflict injury, 상처를 입히다, 해를 가하다. 또 다른 응용은 inflict a blow on a person. 이때 blow는 강타, 세게 때린다는 뜻이에요. Inflict a blow on a person, 누구에게 일격을 가하다. Inflict의 파생어는 inflicted, 접미사 ed는 무엇을 가진, 어떤 특징이 있는이라는 뜻으로 수동의 의미가 있죠. Inflicted, 상처를 입은, 해를 입은. 응용은 self-inflicted, 스스로 자초한. 또 다른 응용은 self-inflicted wound. Wound는 injury나 마찬가지로 부상이나 상처예요. Self-inflicted wound, 자초한 부상입니다. 또 다른 파생어는 infliction, 접미사 ion은 명사를 만들죠. Infliction, 고통이나 벌이나 타격을 가함이라는 명사입니다. 고통, 고난, 형벌이라는 뜻도 있어요. 영어의 어근 flict에는 때린다는 뜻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